중천건, 하늘을 상징. 건은 하늘을 상징한 개이므로 그 형상은 하늘이며 성정은 강건하여 잠시도 쉬는 일이 없다. 위대한 건의 법칙은 만물이 태어나도록 생명을 부여하며 그 운행은 질서정연하여 어김이 없다. 건의 도를 인륜에 견주어 보면 아버지와 같다. 그러므로 우리는 건의 도를 본받아 공명정대한 마음가짐으로 끊임없이 본분을 다하고 질서 있는 생활을 영위하여야 한다. 중지곤, 땅을 상징. 곤은 땅이다 하였다. 곤은 만물을 싣고 있는 대지를 뜻하며 그 성정은 유순하다. 곤은 금과 상대를 이루며 하늘의 뜻을 거역함이 없이 받아들여 만물을 낳아 포용하고 양육한다. 인간에 비교하면 어머니와 같다. 그러므로 우리는 곤의 도를 본받아 베풀고 봉사하는 마음을 가져 사람들을 포용하고 온순함과 사랑으로 덕을 쌓으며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수뢰둔, 고난과 혼돈. 하늘과 땅이 열린 후에 만물이 생겨나는 것이다. 그러므로 건괘와 곤괘 다음에 둔괘를 놓았다. 두는 만물이 처음 나는 것이다. 무슨 일이든 처음 시작할 때는 뜻대로 잘 되지 않지만, 즉 고난을 헤쳐나가려 하는 모습이다. 두는 새싹이 지표를 뚫고 올라오는 모습이니 출산의 고통을 뜻하고 있다. 둔괘의 교훈을 본받아 미래의 희망을 갖고 현재의 고통을 극복할 수 있는 인내력을 길러야 한다. 밝은 미래를 위한 진통을 상징하고 있다. 산수몽, 배움의 길. 모든 만물이 처음으로 생기면은 어리다. 그래서 둔괘 다음에 어리다는 뜻이 있는 몽괘로 받는다. 몽이란 물건이 어리다는 것이다. 어리고 몽매한 사람은 가르쳐서 깨우쳐야 하는 것이니 몽괘는 교육의 원리를 밝힌 것이다.
지금은 어리고 몽매하여도 얼마든지 발전할 여지가 있다. 지금은 산골짜기에서 흘러나오는 샘처럼 보잘것없지만 노력하면 강에도 이르고 바다에도 이르게 되는 객이다. 처음 시집온 사람이 무엇을 알겠는가? 모자라는 것을 감싸주는 것이 좋다.